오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아멘. 본문에 계시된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스스로 증언을 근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증언을 근거로 하십니다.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신다는 예수님, 증언에 대해서도 자신에 대하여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십니다. 삼십일 절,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개인이 자신을 증명하는 것은 어, 자신은 확신이 있을지 몰라도 공신력도 없고 객관성도 있을 수 없습니다. 구약에서는 증인을 삼을 때 반드시 두 명 내지 세 명을 증언으로 삼게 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십구 장 십오 절, 사람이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신적인 권위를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요. 그럼에도 말씀하십니다. 내 증언은 참되지 않다. 하나님의 아드님으로서 신적인 권위를 가지시고 그 권위만으로 충분하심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기준으로 스스로 낮추십니다. 철저한 자기 비움이죠. 그러면서 삼십이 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진정한 증인은 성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여태까지 요한복음에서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증인으로 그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에게 증언 받으심으로 만족하지 않으시고 자신의 참된 증인은 오직 성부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아버지에 대한 자세를 우리는 여기서 엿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비록 아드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참되다고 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자기 말이 맞다고 어, 아주 확신하면서 선포하죠. 어, 과장하고 또 그것을 또 들어주지 않으면 화를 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어, 반대하거나 다른 사람이 다른 의견을 내는 것에 대해서 어, 분노하면서 혹은 조작하기도 하죠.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하나님이 옳다 하시는 것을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만 옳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칠 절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옳으니이다. 왜냐하면 하나님만 하나님 되시기 때문에 그렇죠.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인간은 옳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아무리 옳은 것도 하나님 앞에서는 옳은 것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죠. 인간은 부족합니다. 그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마치 자기는 다 옳은 것이고 마치 다른 사람은 다 틀린 것처럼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것은 자신의 한계를 전혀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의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증언하심만 옳음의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증언은 무엇입니까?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 말씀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세계와 역사, 그리고 온 세상의 자연, 질서, 민족, 국가, 인생과 운명, 우리의 삶의 모든 것에 정당한 기준이 됩니다. 자기 자신을 그 기준으로 삼으면 스스로의 오류에 빠지는 것입니다. 너무 어렵게 말씀드려 죄송한데 나는 옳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내가 정당하고 아무리 내 지식이 정확하다 할지라도 그것을 자기 기준으로 삼으면 자기 오류에 빠지게 되고 어리석은 자가 스스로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을 더 알기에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만 옳으십니다. 호세아 육 장 삼 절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내 생각이 아무리 옳고 그것이 진실이고 사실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자꾸 상대화시켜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절대적인 기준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사람이 고집스러워집니까? 자기만 옳다고 여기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칠 절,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고 바울은 고백하죠. 이 자세가 우리에게는 중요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지식, 그동안에 학습한 거, 공부한 거, 가지고 있는 모든 철학, 모든 확신을 다 배설물처럼 여겼다라고 고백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 앞에 설 때 그 사람이 진리에 선 말씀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예수의 제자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 자신도 그렇게 하셨는데 우리는 오죽하겠습니까? 오늘 그 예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를 붙드시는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복음의 능력으로 그 우리의 삶의 근거를 삼고 기준으로 삼고 오늘 이끄시도록 간구하고 말씀의 능력 앞에 나를 내어드리는 그 말씀의 능력 위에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말씀을 붙들고 우리 자신과 가정과 교회와 이 지역의 복음화, 민족의 복음화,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환우들, 군인 아들들, 새학기를 앞둔 우리 자녀들, 어, 결혼과 출산, 취업, 각종 어, 우리 자녀들의 문제들을 맡겨드리십시다. 예수님 앞에 나와야 할 우리의 식구들, 가족들을 위해서 또 오늘 수요예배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족 기도 제목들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주님.